그래서 본인이 일단은 건강해지고 싶다. 건강을 빨리 건강해지고 싶었고 나의 마음도 건강해지고 싶다면은 동양적인 방법상 명상 뭐 이런 방법도 있는데요. 마음을 비우고 명상도 하고 뭐 요가도 하고 뭐 이러면 도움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세면술도 돈 있는 사람 그런 방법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 자기 의지로 할 수 있다고요. 자기 의지로 자신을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과정을 다 기억을 하시고 생각을 하시고 다 보시고 이 가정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감정이 쌓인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고 이해를 하고 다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그러면서 지금 생기는 사람을 최대한 빨리 정리를 하세요. 본인을 위해서. 그 사람한테 이미 안 될 거는 그냥 포기해야 돼요. 내가 누구를 나를 무시를 하잖아요. 그 사람이. 그냥 나는 무시당한 게 아니고 나는 떳떳하게 살면서 진짜 지내면요. 그 무시는 별거 아니거든요. 그 사람이 나중에 진이 빠져서 말아요. 누가 무시를 했는데 뭐 그 사람이 쫓아다니면서 무시를 하면 어떻게든 뭐 그게 돈을 버는다든지 현재 돈을 버는데 문제가 있다든지 어떤 자기 하는 일에 방해가 된다면은 그거는 일적으로 그렇지 않도록 싸워야 되겠죠. 감정적으로 싸우지 말고요. 감정적으로 그 사람이 싫어서 싸우지 말고, 예? 이성적으로 자기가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싸워요. 그 관계가 해결되고 그 사람이 괜히 소문을 내고 있든 주위에 뭐 다니면서 그렇게 하든 그거는 내한테 크게 방해가 되지 않으면 그냥 두라고요. 왜냐면 그 사람은 원래 불쌍해서 그렇게 사는 중이니까 감정적으로요. 살면서 보면은 참 자기적인 이익적이고 이익을 위해서이고 개인적인 너무 이익적인 사람들이 많다고요. 주위에는 자기 우선적이고. 예? 그럴 때 그 사람들이 왜 그러냐고 하지 마시고, 예? 니 왜 그래 성격 바꾸라고. 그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그렇게 살아왔다고요. 그래서 그 삶이 자기는 좋겠냐고요. 그 사람도 스트레스를 받고 자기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고 힘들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는 자체가, 예? 내한테 피해가 줄 때만 이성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시고, 나중에 그 사람이 그렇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원래 이제 스트레스를 없애는 방법은 도리어 그 사람 보고 충고를 하고 도와주도록, 그렇지 않도록 좀 논리적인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누군가가 도와주고 그렇지 않도록 살게, 이 개인이보다는 같이 사는 게 즐겁다는 걸로, 예, 맞죠? 같이 이익을 주고 받는 게 즐겁다는 걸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하나를 더 하면요. 오행상으로 제가 그러면 토금수가 있습니다. 오행상으로는 이렇게 상생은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상생을 보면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돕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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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돕고 나중 자기한테는 다른 사람이 도와줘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돕고 사는 사회예요. 오행은요. 모든 이치가 오행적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나는 주고받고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오행에. 이치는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그냥 도와주는 거지 주고받고는 없기 때문에 보통은 주고받는 걸 생각하니까 스트레스를 받고요. 자기 이익을 너무 생각하니까 스트레스를 받고요. 그냥 주고 말아요. 줬으면은 잘 되길 바라고 그냥 마시라고요. 그 다음에 피해를 안 보기 위해서 본인의 정신무장을 하시고, 예? 그런 어떤 방어를 할 수 있는 눈을 가지시고 그렇게 하는 거지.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씩씩대고 지나가는 거는 자기가 바보라서 당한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멍청해서 당했다고요. 내가 그래서 그럼 내 방어를 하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하면서 그렇지 않도록 하는 게 맞지. 이미 당한 일을 생각하는 거는 현명하지가 않죠. 사는데. 그러므로 좀 이성적으로, 예, 본인의 무의식을 잘 파악을 해서 의식적으로 좀 건강하게 건전하게 살 수 있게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성에서 무난하게 빨리빨리 해결을 하고 그 속에서 자기 나름대로 즐거움과 긍정성과 아무리 사회가 부정적이라도 그 속에 자기가 살 때 사회가요. 사회는 이런 거예요. 그냥 지금 사회가 지금 본인이 아는 사회가 그게 사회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사회는 왜 그래? 예? 인간은 왜 그래? 이걸 생각하는 게 자기가 이상한 거예요. 그냥 사회는 그렇게 원래 살아왔고 생존 경쟁에 의해서 살아왔고 지금처럼 살아오고 있다고요. 그럼 그 속에서 제가 남은 그렇지 않고 잘 살면 되고요. 그 속에서 내가 타인에게 도움을 주게 종교적으로 도움을 주든 아니면 인본적으로 도움을 주든 그렇게 긍정적으로 살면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도리어 그리고 기분이 좋아지면서 뚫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기혈이 막혀요. 근데 마음이 도리어 희열을 느끼고요. 즐거워지면요. 자기가 성취하는 일이나 사랑관계나요. 누군가를 도와주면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면 어떨 땐 등에서 등줄기가 확 이렇게 오르거든요. 지금도 오늘도 이렇게 뭐 이런 이야기를 도움을 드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기분이 좋다고요. 그러면 뒤에서 등에서 해서 머리를 이렇게 열감이 올라온다고요. 그럼 제 몸에서 기가 뚫려요. 이렇게 돈다고요. 평소와 다르게 더 좋은 기혈이. 그래서 제가 기혈을 뚫는 걸 다른 방법으로 했는데 마음이 희열을 느끼면요. 뭐 춤추고 막 이런 희열 말고요. 자기가 살면서 성취, 인간관계 속에서 희열, 어떤 즐거움 도와주면서 사랑을 통한 희열, 예, 특히 이런 거를 느끼면요. 희열은 뚫립니다. 100% 뚫립니다. 뭘 다른 걸 안 해도 뚫립니다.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마음 때문에 기혈이 막히지만 마음으로 기혈을 100% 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바뀌면 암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특별하게 자기가 너무 습관을 이상하게 하지 않는 이상 적당한 건강상태, 적당하게 나빠지는 걸 좋게 하고 몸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면서 마음이 희열을 생기면요, 그때부터는 제가 보기에 몸은 세포가 재생이 되고 원래의 상태, 기혈순환이 되면서 건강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좀 이렇게 만드시기 바라고, 이거는 보신 분은 꼭 숙제입니다. 자기가 직접 오늘부터 어릴 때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써보십시오. 그리고 부모님과의 관계든 누구와 관계든 지금 긍정 다시 옛날 감정 말고 또 그런 사람하고 대화를 한번 해요. 부모님하고 문제가 있을 때는 옛날에 이래 이래 했었죠 이러면서 대화를 해서 서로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서 풀어보십시오. 그러면 한 방에 해결되면서, 예? 자기의 무의식에 흔들렸던 마음의 또 문제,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면서 속이 시원해지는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해결하고 사시고, 해결하지 못할 때, 적극적이지 못할 때는 속으로 자기 스스로라도 해결을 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예? 누군가를 사랑해 줄 수 있고 여유를 가질 수 있는, 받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사랑을 준다는 마음을 가지시 보시면은 제가 평온하죠. 저도 예를 들어서 지금 원래 이 동영상을 찍게 된 것도 제가요, 공개를 하게 된 것도 그냥 한번 주보자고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주면은 돌아서서 저한테 뭐가 온다는 거죠. 항상 그게 이치입니다. 근데 줄 때 사람들은 조마조마하죠. 누군가에게. 그러지 마시고 과감하게 본인이 그냥 먼저 베푸십시오. 바라지 마시고, 그리고 누가 왜 그랬는지 이유를 따지지 마시고, 그 이유는 아까처럼 다 그 사람은 살아오면서 환경 때문에 마음의 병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해를 해주시고 더 포용해 주시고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지금 상태에서 이거를 한 달 내에 해결해 보시잖아요. 그럼 마음이 좋아지시면서 제가 지금 카페 통한 여러 가지 방법도 하늘건강법에 지금 음식 조절, 생활습관, 배지압 이런 걸 하잖아요. 이것과 함께 했을 때 제가 보기에 완벽하게 몸은 분명히 건강해지실 거고, 본인이 고민하시는 통증이나 증상도 완전히 없어질 거고, 다시 건강한 상태, 완벽하게 몸이 새롭게 되는 건강해지는 상태, 그러면서 더 마음도 좋아지고 평온해지는 상태, 그리고 하시는 일도 자연스럽게 잘 되어지는 모든 게 자식도 집안일도 사람들 관계, 집의 부모와 관계, 아이들과 관계도 모든 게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관계성이 분명히 현실될 겁니다. 그러므로 건강관리도 하시고 이제 마음에 대해서도 보셨으니까 이야기 들은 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이런 데 대한 책을 좀 보십시오. 실제로 저는 책을 보고 제가 정리를 한 거잖아요. 전달하기에 100% 안 되니까 여러 가지 책들을 보시고 도서관에 가면 공짜로도 볼 수 있거든요. 심리학 책들. 그 중에 쉬운 책부터 어려운 책까지 보면서 본인이 마음을 조절하고 싶으면은 마음에 그걸 하십시오. 그리고 에릭 프롬에 보시면은 진짜 사랑을 당신이 갈구를 한다면은 왜 사랑할 수 있는, 받을 수 있고 사랑을 줄 수 있는 기술을 왜 가장 중심적으로 개발하지 않느냐, 고민하지 않느냐. 그래서 사랑의 기술을 썼다고 돼 있거든요. 당신이 사랑을 진짜 갈구하고 행복해지면은 행복과 사랑하기 위해서 모든 시간을 돈 버는 것보다요, 그 시간에 책을 보고 그 시간을 투자하려고 그 시간을 자기 남는 시간에 그런 부분을 갈구를 하고 형성하기 위해서 자기를 변화시키는 노력을 해보시면요, 한 1, 2년만 지나면 본인의 조건이 달라져 있죠. 훨씬 사랑도 잘 받을 수 있는 기술도 가지고 사랑을 주고 받을 수 있는 기술도 있고 행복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시고 이후에 또 제가 시간이 되면은 또 다음에 되고 혹시나 뭐 건강상담하다가 필요할 때는 제가 한 번씩은 이렇게 전체를 해주는 적은 있는데 요즘 워낙 바빠서 그러지 못하는데 이후에 정모나 아니면 어떤 계기가 되었을 때 이런 이야기를 서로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때 또 더 많은 제가 아는 뭐 얼마나 제가 뭐 그렇게 또 너무 많이 아는 것도 아니지만 일단 제가 아는 부분에서 제가 해설해 줄 수 있는 것, 제가 해왔던 거를 가지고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시간을 아마 이후에 된다면 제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